안녕하세요. 클라라의 클린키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이따 가족들과 함께 아침 식사로 먹을 따뜻한 오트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오트밀은 정말 간편하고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건강식 중에 하나인데요. 기본 plain 오트밀 만드는 법만 아시면 그 위에다가 여러 가지 토핑을 얹어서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오늘 plain 오트밀 만드는 방법과 또 3가지 토핑 얹는 방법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오늘 사용할 오트는 old fashioned rolled oats라고 납작하게 누른 오트밀이에요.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그 오트밀이거든요. 요리 시간이 한 5분에서 10분이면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조금 씹는 맛도 있어서 이거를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혹시 글루텐 free 필요하신 분들, 알러지나 실리악 있으신 분들은 꼭 여기 이것처럼 gluten free라고 써져 있는 오트밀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. 오트밀이 글루텐이 들어있진 않지만 글루텐이 있는 다른 곡물들과 함께 보통 약간 가공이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써진 거를 사용해 주세요. 이제 오트밀을 끓여 볼게요. 정말 그냥 기억하실 거는 오트밀 1에 액체 2예요. 그 비율로 넣으시면 되거든요. 저는 오늘 3명이 먹을 거기 때문에 보통 1인분이면 반 컵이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컵 반 넣어보고 이제 이거 한 컵 반 넣었으니까 이제 액체를 3컵 넣을 건데 저는 물 반이랑 그 다음에 우유 반을 넣을게요. 약간 정말 심플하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그냥 물 3컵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우유로 다 넣으셔도 돼요. 좀 더 진한 맛을 원하시면. 저는 오늘 soy milk 사용을 할 거고요. 이거는 그냥 취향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. 그냥 일반 우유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nut milk나 코코넛 향 좋아하시면 코코넛 밀크 쓰셔도 돼요. 끓기 시작하니까 약불로 줄여서 한 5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. 오늘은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토핑을 따로 얹어서 먹을 건데요. 보통 한 가지 종류로 다 만드실 거면 이 안에다가 이제 다른 재료를 처음부터 섞으셔도 돼요. 여기다가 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소금 조금 넣으셔도 돼요. 저는 보통 안 넣는데 넣고 싶으면 좀 넣으셔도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불 쓰기도 좀 귀찮으시고 그냥 혼자 드실 분들은 전자레인지 사용하셔도 돼요. 양은 똑같이 오트밀 1에 물 2 아니면 우유 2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이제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해주시면 그렇게 전자레인지 사용해도 잘 돼요. 제가 보기에 농도가 좀 다 된 것 같거든요.
진짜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 보여요.
내려놓고 좀 토핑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건 apple cinnamon이거든요. 근데 사과 당연히 그냥 이렇게 썰어서 얹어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약간 졸여서 드시면 저는 더 맛있는 것 같거든요. 좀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해보세요. 푹 익히시진 않으셔도 되고요. 약간 좀 말랑말랑해질 정도 되면 맛있거든요. 시나몬 냄새도 너무 좋고 이거는 다 됐으니까 그 다음에 만들 거는 약간 베리 잼 같이 해가지고 compote라고도 하잖아요. 그렇게 만들어서 위에 또 얹어 드시면 맛있거든요. 근데 냉동 과일 있어서 사용할 건데 정말 빨리 돼요. Four berry blend라고 코스트코에서 제가 스무디 해 먹으려고 산 건데 벌써 터지기 시작했거든요. 낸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블루베리 같은 거 좀 터트려 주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드셔도 좋고 여기다가도 메이플 조금 넣어볼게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바나나 토핑을 좀 준비해 볼 건데요. 바나나도 정말 그냥 간편하게 드실 거면 썰어서 저 위에 얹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그래도 여기 이제 코코넛 버터랑, 코코넛 오일이랑 살짝 이렇게 구워서 올리면 더 이렇게 단맛도 올라오고 진짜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코코넛 오일 그래서 바나나 그냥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. 이렇게 살짝 노릇노릇해지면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되거든요. 많이 익은 바나나를 좀 얇게 썰었더니 너무 부드러워졌는데 그래도 맛이 있으니까.
이렇게 3가지 토핑을 얹어봤어요. 그럼 먹어볼게요. 사과를 살짝 익혀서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얹어져서 너무 맛있고, 그리고 일단 오트밀도 너무 부드럽고 약간 씹는 맛도 있고, 나중에 이제 다 한 다음에 약간 소이밀크 좀 더 뿌려줬거든요. 근데 그렇게 먹으면 정말 촉촉하고 너무 크리미하고 맛있어요. 바나나도, 근데 바나나 진짜 이렇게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그냥 드시는 거랑 또 다른 차원의 맛이에요. 오늘 이렇게 오트밀 만들어보고 3가지 토핑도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. 토핑 하는데 저는 이제 좀 몇 가지 아이디어를 드린 거니까 시간 있으실 때 한번 해 드셔보시면 또 정말 새로운 맛이거든요. 아니면 그래도 오트밀에 또 fresh한 과일 얹으셔서 아침에 또 건강하게 챙겨 드세요. 오늘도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주변에 건강 요리에 관심 있는 분들과도 많이 공유해주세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